반갑습니다. 소민아빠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내집마련 디딤돌 대출에 대해서 정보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대출을 알아봐야 하는 단계에 와 있어서 겸사겸사 소민아빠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정보 공유를 해보고자 올리는 영상입니다. 현재 그리고 앞으로 아파트나 주택 등 내 집 마련을 위해 대출을 받으셔야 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그리고 국민내일 배움카드 제5차 재난지원금, 보육료 지원, 바우처 등등 제 채널이 부동산 채널이기는 하지만 부동산 관련해 정보들 개인적으로 너무나 관심이 많아서 정보 공유차 앞으로 올릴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지금부터 내집마련 디딤돌 대출에 대해서 준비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내집마련 디딤돌 대출은 저소득 무주택자에 대해 주택이나 아파트 등 주택 구입자금 대출 이자율을 추가 감면하여 주택 마련 부담을 완화하고 내집 마련 지원을 통해 주거생활의 안정을 도모 이 정부 지원 3대 서민 구입자금을 하나로 통합한 저금리 구입자금 대출입니다. 다음으로 내집마련 디딤돌 대출 지원 대상을 한번 살펴보면 연소득이 부부 합산 연 6천만원 이하이신 분들이 신청이 가능합니다. 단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부부 합산 연소득 7천만원 이하이신 분들이 신청이 가능. 만 19세 이상 무주택자로서 전용면적 85타입 이하, 아파트 평형대로 34평형 이하, 수도권 제외지역에서는 100타입 이하, 아파트 평형대로 39평 이하, 평가액 5억 원 이하 주택 구입을 해야 하는 경우이셔야 합니다. 이번에는 내집마련 디딤돌 대출 선정 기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대출을 받고자 하시는 신청인과 배우자 합산 총 소득이 연간 6천만원, 생애 최초 구입자는 7천만원 이하이셔야 하며 민법상 성년인 세대주로서 세대주 포함하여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으로서 이 단독 세대주를 포함합니다. 만 30세 미만 단독 세대주는 제외라는 점 꼭 알고 계시길 바라며 내집마련 디딤돌 대출 이 대출 금액은 얼마나 나오는지, 그리고 금리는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대출의 경우 한도액이 있는데 주택 호실당 2억 원 이내로 나온다고 합니다. 단 LTV 70%, DTI 60% 이내, 신혼부부의 경우 2억 2천만 원 이내, 2자녀 이상의 경우 2억 6천만 원 이내, 그리고 아파트 분양을 받던 매매로 거래를 하던 간에 대출 총액은 아파트 분양 혹은 매매 금액을 초과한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만 30세 이상 미혼 단독 세대주의 경우 대출에 제한이 있으며 대출 대상 주택 60타입 이하, 아파트 평형대로 25평형 이하 주택으로 대출 접수일 현재 담보주택 이 평가액이 3억 원 이하인 주택이셔야 하고 대출의 경우 1억 5천만 원 이내라는 점 꼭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. 다음으로 제일 중요한 대출받은 금액에 대한 금리인데 연금리가 상당히 낮습니다. 우선 보이시는 화면 내 표를 살펴보시면 10년, 15년, 20년, 30년 거치 기간 및 소득 수준에 따라 연금리표, 이 표를 살펴보시길 바라며 연금리의 경우 1.85부터 2.4% 사이로 금리 측정이 되는데 이 금리의 경우 소득과 만기에 따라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며 금리의 경우 다자녀 가구 0.7%, 2자녀 0.5%, 1자녀 0.3%, 연소득 6천만원 이하 한부모 가족 0.5%, 다문화 가구, 장애인 가구, 생애 최초 주택 구입을 하시는 분, 그리고 신혼부부 및 예비 신혼부부 각각 0.2% 금리 우대를 적용받습니다. 단 아셔야 하는 것이 우대 금리의 경우 방금 말씀드렸던 것들 중에서 하나만 택하셔야 한다. 중복 적용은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본인 또는 배우자 명의의 청약저축통장 혹은 주택청약종합저축통장 가입 중인 경우 이 가입기간 1년에서 3년 이상의 12회차에서 36회차 이상 납입한 경우 0.1%에서 0.2% 우대 금리를 적용을 받습니다. 그리고 타 우대 금리와 중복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점 꼭 알고 계시길 바라며 국토교통부 전자계약 시스템을 활용을 하여 매매 계약을 체결할 경우 0.1%이며 청약저축통장 부동산 전자계약 우대금리는 타 우대금리와 중복 적용이 가능.
우대금액 적용 결과 최종 대출 금리가 1.5% 미만인 경우에는 1.5%를 적용하며 생애 최초 구입 연소득 7천만원 이하 신혼 가구의 경우 최대 0.3% 추가 인하하여 1.2%까지 우대금리 적용한다라는 점 꼭 알고 계시길 바라며, 대출 기간은 10년, 15년, 20년, 30년 거치, 1년 또는 비거치입니다. 마지막으로 내집마련 디딤돌 대출 신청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신청 방법의 경우 한국주택금융공사 및 기금이 든든 웹사이트를 통해 신청 또는 우리 국민, 기업, 농협, 신한은행 방문을 통해 신청하시면 되고, 소득 및 재직, 증명서류, 개인정보, 동의서 등 서류 준비를 하셔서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. 라고 말씀을 드리며, 내집마련 디딤돌 대출의 경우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보이시는 화면 내 연락처로 연락을 해보시면 자세히 안내를 해줄 테니 살펴보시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상입니다.